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응, 아니야.
받았다. 이거 샤코 정글 해야겠네.
웅덩이가.
우리 AP가 많네요.
가자. 딴딴딴 따단딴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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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우린 달려간다. 우린 승리한다.
이제 샤코 뒤에 때리면은 그 뭐야, 그 시간 있잖아. 그런 거 없어.
와, 내가 아무것도 못했어.
What you gonna do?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응, 아니야.
받았다. 이거 샤코 정글 해야겠네.
A few moments later.
칼이나 먹어라.
해창 너무 좋아.
아, 샤코 이거 이 스킬 안 좋아졌네. 원래
오형이 잘 깼네. 아, 너무 좋고.
너니? 죽어버렸. 왜 내 킬이냐? 나보다 더 때리는 애들이 있는데.
나 안 때렸어.
나이 안 맞게 귀여우셔.
달달달달달달.
박스가 있는 박스 걸려버렸네.
창. 창. 아, 야소가 안 보이는구나. 지금 봤네. 야소 없는 거.
바로 걸리죠?
아, 빼!
뭐야, 방금 무슨 처음 났는데? 나만 들린 거 아니지?
빼!
졸로 가네.
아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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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지. 야소 왔네?
아, 야소.
왔으면 보내줘야지. 빵이나 만들자.
밀가루로 만든 호빵맨,
용감한 친구 호빵맨,
단팥으로 만든 호빵맨.
아, 끈질깁니다. 이 산에 아주 이 산에 아주 여자 아주 끈질겨요. 아, 박스 대가리. 내 킬.
아, 스턴 개잘 걸렸죠?
내 킬.
안녕하세요.
물음표 물음표 찍게 만들어.
홍길동이다.
어, 간다! 뿅! 자라라.